교과서 사십삼 쪽 십이 번입니다.
네.
자, 요거는 일단은 결론부터 얘는 사이값의 정리를 이용합니다. 사이값의 정리가 뭐야?
사이에 수가 무조건 있는 거.
그치? 사이에 어, 존재하는 값이 무조건 있다. 그 사이에. 그죠? 이걸 통해서 뭐를 알아? 뭐를 뽑아내 우리가 보통? 많이 쓰는 거. 응용해서 쓰는 거. 뭘 찾아내 여기서? 근이?
근이 뭐예요?
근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 기억 안 나?
있는지 없는지?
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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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두 개 찍어가지고 부호 다르면 이렇게 해서 근 사이에 근이 있다.
네, 그건 알아요.
이거 이게 사이값의 정리야.
아, 맞다.
기억나?
네, 대충.
그쵸? 그래서 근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을 합니다. 사이값의 정리 때. 이걸 응용하면, 이게 사이값의 정리는 아닌데 이걸 응용하면 근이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다고.
네.
오케이?
네.
네, 이 문제도 그런 문제입니다. 여기서 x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b 플러스 x 마이너스 b, x 마이너스 c 플러스 x 마이너스 c, x 마이너스 a는 영이래요. 주어준 거야. 근데 이 함수를요 에프엑스라고 정의를 해보자고.
네.
오케이?
네.
그랬을 때 에프에이와 에프비와 에프씨를 구해볼 겁니다. 여기서 A, B, C의 크기가 정해져 있어요.
네.
C가 제일 크고 B가 A가 이렇게 생겼어요.
네.
자, 그러면은 그래프를 그릴 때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가 됩니다.
네.
맞죠?
네.
크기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에프에이를 넣어보자고. 자, 여기다가 A를 넣으면 얘 없어져. 영 대. 여기 넣으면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A. 여기다 넣으면 또 영 돼서 없어져. 여기다 A 넣은 것만 남네.
네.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C입니다.
네.
맞죠? 자, B도 마찬가지야. B 넣은 거 없어져. 여기 없어져. 여기만 남아. 그죠? B 마이너스 C, B 마이너스 A. 그죠?
네.
자, C도 마찬가지야. C 있는 부분 다 없어져. C 넣으면 영, C 넣으면 영이잖아.
네.
얘만 남아. C 빼기 A, C 빼기 B. 맞죠?
이게 다 같은 거예요?
아니, 아니, 같지 않아요. 예.
A고요. 얘가 얘가 B고요.
아,
얘가 C입니다.
네.
그죠?
네.
자, 근데 우리는 부호를 알 수가 있어요.
C는 게 제일 크고 A는 게 제일 작고.
얘가
제일 작지 않아요?
A 마이너스 B가
아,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그럼 얘는 플러스네. 그지?
네.
얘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네.
플러스 플러스.
그렇지, 제일 크니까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게 됩니다.
네, 어떻게요?
에프에이는 양수, 에프비는요 음수, 에프씨는요 양수. 그죠?
네.
맞잖아. 아니야? 에프에이, 아 물론 이게 이게 같을 이유는 없어요. 그냥 임의로 그린 거야. B라고.
네.
이해해? 이해 안 돼?
네. 이해돼요.
이해되지? 얘가 에프에이가 영보다 크다. 어딘지 몰라. 그냥 찍힌다고. 영보다 작아. 영보다 커. 그치? 근데 이걸 이으면 여기랑 여기랑 근이 있네.
음,
그래서 근이 서로 다른 실근을 갖는다. 얘는 무조건.
음,
오케이?
네.
사이값의 정리 응용입니다. 네, 쉽지 않아요. 이거는 어, 아 이런 식으로 풀어 나아가는구나 라고 미리 알고 계셔야 풀 수 있습니다.